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 EN플러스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엔플러스 차트 보시면요, 계속 지지 구간 확인하고 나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 jump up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여러분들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 지금 구간이 사실 여러분들, 자, 이 전고점을 넘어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지지 구간을 이탈해서 자, 하락세가 좀 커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하기에, 자, 매매를 진행하실 때 좀 신중하게 매매를 진행하셔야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 차트상으로 위아래 어느 쪽으로 방향성을 잡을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건데, 일단 여러분들 이슈를 좀 살펴보시고 넘어가면요. 지금요, 호재거리가 얼마 없습니다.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금융감독원이 주주배정 유상증자와 함께 제3자 배정 유상증자에 대해서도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엔플러스가 진행하고 있는 두 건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 주요 보고서에 정정명령을 부과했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해당 증자 두 건은 당초 지난해 3월 결의된 것으로 결의 시점에서 이미 1년 9개월가량 시간이 흐른 상태이고요. 배정 대상자가 수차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증자 주요 보고서에는 제3자 배정으로서 주요사항 보고서가 5회 이상 정정되는 경우라는 꼬리표도 붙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영상에서, 자, 이 영상 자체가 추천드리는 영상이죠. 어떻게 자, 추천을 드리겠느냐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 본 사업 자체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특장차라든가 아니면은 자, 소방차 제조업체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2차전지 쪽에 사업을 넓혀 갔어요. 근데 본 매출은 여기서 나왔지만, 자, 2차전지 쪽에서도 지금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플러스돼서 지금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떨어질 만큼 다 떨어졌다. 여기서 이전 월봉 보시면 여러분들 최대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 거의 700원대, 800원대예요. 여기 보시면요. 자, 이 라인이죠. 이 라인대가 700원, 800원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떨어져봤자 700원, 800원, 그러니까 거의 내려올 만큼 다 내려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자, 우리는 뭐 중장기를 노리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스윙 관점에서 자, 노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어느 구간까지 2,000원 구간까지만 일단 노려볼 겁니다. 여러분들 2,000원 구간까지만 목표가를 잡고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자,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는데, 자, 제가 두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매수가를. 근데 일단 더 중요한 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하면, 자, 상승 추세 전환부터 벌써 여러분들 잡으셔야 됩니다. 상승 추세 전환. 이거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지지 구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저항대가 떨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삼각수렴 이후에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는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하향추세 전환이에요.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추천드려서 청산했어요. 일단 매도세가 좀 나와서 수익이 얼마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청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V자 곡선으로 꺾고 여기서부터 자, 다시 삼각수렴 이후에 매수 청산. 이렇게 여러분들 단기적 수익 관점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현재 구간도 매수가를 두 군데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거 잠시 뒤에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 지금 새 이벤트 두 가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 여러분들 올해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자, 급등주를 제가 두 종목 무료로 여러분들 드릴 겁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 다들 100만원 정도 투자금 가지고 계시죠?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이것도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이벤트가 다 무료예요. 그리고 1, 2, 3기는 벌써 달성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 두 이벤트를 다 가져가시려면은 여기 하단의 전화번호로 7, 자, 7로 문자 7만 보내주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를 해드려서 여기서 여러분들 이 두 가지 이벤트를 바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요 소통방에서 빨리 드릴게요. 그러니까 자리가 얼마 없습니다. 빨리 들어오셔갖고 자, 단기 종목 급등주 받아가셔갖고 지금 당장 좀 빨리 수익 내세요, 여러분들. 자, 그럼 지금 구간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를 두 군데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지지라인을 받치고 나서 올라왔죠. 그 다음에 저항대가 내려올 겁니다. 이렇게 삼각수렴 이후에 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들어가는 방법, 아니면 아예 1차 저항대를 넘어가서 자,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들어가는 방법. 자, 그러면 이 구간이던 이 구간이던 우리가 2,000원 선을 목표가로 보고 자, 매수가를 들어가야 되는데 매수가를 들어가시려면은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삼각 패턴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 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매매 신호일 겁니다. 자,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회원님께 자, 추천드린 결과 지금까지 총 20번 이상 수익 드렸고 총 수익률 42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삼각 패턴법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다들 자, 100만원 정도 투자금 가지고 계실 텐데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거고요. 이거 여러분들 4기 진행할 겁니다. 1, 2, 3기는 벌써 달성 끝났어요. 3기가 엊그저께 달성 끝났는데 저희 1억 달성한 3기 회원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생각보다 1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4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1억이라니 속는 셈 치고 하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1억 달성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자, 등등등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자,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하단에 전화번호로 자, 우리 행운의 숫자 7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1억 만들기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여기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같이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다 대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 모든 서비스가 여러분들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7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무료로 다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